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예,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새벽 묵상 말씀 나눔 시간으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잠언 1장을 가지고 지혜의 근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지혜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잠언에 대해 함께 이렇게 한 달여 동안 나눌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매일 성경의 순서에 따를 예정인데 이번 시간은 이미 지나간 5월 1일부터 3일까지의 본문인 1장 전체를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은 5월 4일부터 5일까지의 본문인 2장 전체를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4일의 일주일, 즉 7일의 분량을 다뤄야 하므로 목요일은 목요일과 금요일 분량, 금요일은 토요일과 주일 분량, 화요일은 월요일과 화요일 분량, 수요일은 수요일 분량을 다루겠습니다. 아무쪼록 성도 여러분의 새벽 성경 묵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며 피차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잠언서 이해의 서론으로서 잠언서의 문학적 장르, 저자, 핵심 주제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잠언의 문학적 장르입니다. 잠언은 욥기, 전도서와 함께 지혜 문서로 분류됩니다. 그런데 지혜 문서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당시 고대 근동 전역에서 통용되던 것으로서 지혜 교사, 즉 영어로 하면 wisdom teacher가 소년들의 혜안이 담긴 격언들을 모은 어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운동이 그리스에서는 철학, 곧 필로소피아, 즉 지혜에 대한 사랑이라는 명칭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의 지혜 문서는 고대 근동과 그리스 전체적으로 있었던 세속적이며 철학적 지혜 탐구 활동과 맥을 같이 합니다. 그러나 결정적 차이점은 앞에 세속적이며 철학적 지혜 탐구가 단지 인간의 이성에 기반한 것이라면 성경의 지혜 문서는 인간의 이성과 인간 지혜 교사를 훨씬 넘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 권위에 의존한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러한 신적 지혜를 다양한 주제로 가득 담아놓은 대표적인 지혜 문서가 잠언서인 것입니다. 또한 고통의 문제 그리고 인생의 의미라는 단일한 주제에 대해서 보다 길고 깊이 있게 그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이 욥기와 전도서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그것들도 마찬가지로 지혜 문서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본문 1장 1절에서 잠언의 저자로 지목되고 있는 솔로몬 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즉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의 왕이자 대명사로 여겨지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얻고자 하느냐 했을 때 부와 장수와 원수 제거를 구하지 않고 선악을 분별하여 재판하는 지혜, 곧 올바른 도덕적 분별력을 구했습니다. 즉 열왕기상 3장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선악 분별의 지혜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이렇게 얻었으며 다방면의 지식, 즉 인문학적이며 자연과학적인 분야 양자 모두에 있어서도 탁월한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즉 열왕기상 4장 32, 34절입니다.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결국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인하여 만방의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즉 열왕기상 4장 29절에서 31절, 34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었더라. 아무쪼록 우리들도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우리 자신의 인생의 대소사를 바르고 현명하게 해결할 뿐만 아니고 다른 이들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조언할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본문 1장 7절이 가르쳐주는 대로 지식, 즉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라는 점이 잠언 전체의 핵심 주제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1장 7절은 이렇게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는데 9장 10절은 지식이라는 단어 대신에 지혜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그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식과 지혜가 동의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라는 주제는 현숙하고 지혜로운 여자에 대해 진술하는 잠언의 마지막 부분인 31장 30절에서도 재차 나오고 있습니다. 즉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잠언의 시작장인 1장과 마지막 장인 31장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 지혜의 열쇠가 된다는 점을 수미 쌍관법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맨 앞과 맨 마지막에 이렇게 똑같은 구절을 이렇게 집어넣음을 통해서 그걸 강조하고 있다고, 전체의 어떤 그게 핵심임을 밝혀주고 있는 수미 쌍관법이라고 이렇게 그런 수사법으로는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요 구원주로서 우주와 인간의 궁극적 실제를 가장 잘 아시는 지혜자이심으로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청종하는 것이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지름길이자 유일한 길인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아무쪼록 세상의 지혜와 처세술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된 지혜와 행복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원합니다. 이제 1장 본문 내용을 매일 성경을 중심으로 개괄하겠습니다. 첫째로 1절부터 7절은 잠언 전체의 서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뤘듯이 1절에서는 저자, 7절에서는 핵심 주제에 대해 말씀하고요. 2절에서 6절은 잠언서의 목적과 주요 독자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2절, 3절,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예, 이렇게 그런 잠언서의 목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4절, 5절은 보다 세부적으로 어리석은 자, 젊은 자, 지혜 있는 자, 명철한 자, 각각의 독자에 대해서 잠언서가 줄 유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즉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어리석고 젊은 자뿐만 아니고 이미 지혜가 있는 자 그리고 명철한 자에게도 더욱 이제 지략과 학식이 더해지는 그런 유익이 더 이렇게 추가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젊은 신자이든 나이든 신자이든 초신자이든 원숙한 신자이든 잠언을 통해서 더 커다란 인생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1장 8절부터 19절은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에게 악한 자의 유혹에 빠지지 말라는 지혜의 훈계를 말씀합니다. 부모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보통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며 가장 잘 알고 최고의 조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씀에 따르는 것이 자녀에게 최선의 길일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성실한 노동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것을 악인들과 작당하여서 손쉽게 빼앗는 탐욕의 마지막은 실패와 죽음임을 본문에서 부모는 자녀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젊은이들이 주식과 가상화폐 등에 올인하여서 빠르게 부를 얻으려는 풍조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부모 세대가 부동산 등을 통해 부를 축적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수십 년 동안 생업에 헌신하며 땀 흘려 일한 것으로 목돈을 마련하고 나중에야 부동산 등에 투자한 것인데 현재는 그런 과정 없이 바로 불로소득을 추구하는 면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정당한 노동에 의해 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건전한 문화가 다시금 정착될 수 있는 우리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20절에서 33절은 지혜가 의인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인격체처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데 특별히 앞에 8절, 19절에 그 가정이라는 배경과 이렇게 그 대조적으로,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그 훈계하는 그것과 대조적으로 여기서는 가정 밖에 공공의 장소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교훈을 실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20절, 22절, 29절, 32, 33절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고대 성읍에서 광장은 상거래와 공적인 만남을 위한 자리를 제공하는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또한 성문 어귀는 장로들이 앉아서 지역의 일을 논의하고 재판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혜란 단순히 개인적인 고민거리를 해결하고 개인적인 성공의 처세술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공적인 경제와 정치와 사법의 문제 등을 망라한 모든 삶의 영역에 대해서 지침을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잠언은 내적 평화를 얻는 방법과 그리고 뇌물과 선물을 주는 일, 그리고 자녀를 체벌하는 일, 성적 유혹을 극복하는 일 등 개인적인 일뿐만 아니라 공평한 재판, 이거는 8장 15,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공평한 재판과 정직한 저울추 11장 1절입니다. 저울추를 사용하는 방식, 그리고 14장 31절과 23장 10절 등에 나온 가난한 자를 돌보는 일, 그런 일 등에 대해서 그런 이제 매우 공적인, 개인적인 일이 아니고 매우 공적인 그런 일들에 대해서도 폭넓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잠언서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건전한 성경적 세계관과 인생관을 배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